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주한 중국 대사를 만났지요. 중국 대사 관저에서 열린 싱하이밍 중국 대사와의 만찬 회동에서 이재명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제가 대사님을 처음 뵌 것이 경기도 공관에서였는데 그때도 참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한국말을 너무 잘하셔서 통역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의사소통을 하는데 정말로 편했다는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통역이 없는 상태에서 말씀을 나누게 되니까 진의가 왜곡되지 않고 변형되지 않고 잘 전달될 수 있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북한에도 아주 오랫동안 나가 계셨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도 매우 고견이 깊으시고 이해도 깊으셔서 한반도의 평화와 한반도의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과 대한민국이 지금 수교한 지가 올해로 30년이 되는 것이지요. 30년이 되면서 정말로 동북아에서 중국과 대한민국의 발전 정도가 아주 빠르고 좀 규모가 컸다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한중 관계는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로까지 격상이 됐는데 최근에 국제정세나 경제 상황들이 한중 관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특히 최근에 경제 문제와 관련해서 대한민국과 중국의 경제 관계가 대한민국 입장에서 보면 중국이 최대 흑자국에서 지금은 최대 적자국으로 전환이 되면서 경제가 매우 많은 곤란에 봉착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제가 최근에 대사님의 초청을 받고 국내 기업들, 수출 기업, 그리고 현지에 진출한 기업, 현지 교민들의 의견을 조금 들어봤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대사님께서 또 중국 정부에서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오늘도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북한의 핵개발, 미사일 발사가 이어지면서 한반도의 평화와 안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하나의 중국이라는 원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것처럼 중국 정부 역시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이라는 대원칙에 공감하고 또 지지를 표명하는 것으로 압니다. 한반도의 비핵화 그리고 평화의 정착 또 지역 안정을 위한 그간의 노력을 계속 이어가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최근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 투기 문제 때문에 주변국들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한 대응도 가능하면 목소리도 함께 내고 또 공동의 대응책도 강구해 봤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추가한다면 한중 수교 이후에 양국의 국민들 간의 신뢰와 존중이 매우 높게 형성되어 있다가 최근에 많이 후퇴하고 있다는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그리고 중국 국민들 사이에 신뢰가 회복되고 또 확산될 수 있도록 정부 당국이 좀 더 추가적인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겠냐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발언했지요.
이어 싱하이밍 중국 대사는 말씀을 올린다며 준비해온 문서를 읽기 시작하는데 주요 발언으로는 중국 정부는 항상 중한 관계를 매우 중시합니다. 하지만 현재 중한 관계가 많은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솔직히 그 책임은 중국에 있지 않습니다. 대만 문제는 중국의 우려를 확실하게 존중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수교할 때도 엄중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대중국 무역 적자는 글로벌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은 객관적인 원인 때문이기도 하지만 일각에서 탈중국화 추진을 시도한 것이 더 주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양국은 산업망과 공급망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이미 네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너가 있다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경제구조를 형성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대중국 협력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하면서 중국 경제 성장의 보너스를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기를 믿습니다. 중국 정부에서도 대표님 말씀처럼 대중투자의 한국 기업들은 성장할 수 있도록 정책을 계속 강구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는 지극히 무책임한 행위입니다. 일본은 해양 방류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 우리는 결연히 반대합니다. 한국하고도 이런 면에서 잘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발언했는데 발언 시간이 장장 14분이나 되었지요. 그러면서 대표님이 오셨으니까 이런 관심사항에 대해서 저희 입장을 다 보고 드렸습니다. 라고 발언했으니 이재명이 없으면 어쩔 뻔했을까요? 이어 이재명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발언했지요. 어쨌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중 국민들 사이에 지금까지의 신뢰가 약간의 위험에 처했다는 점들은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양국의 국익에 모두 도움이 되도록 양국 국민들 간의 신뢰를 다시 제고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적극적으로 찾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중에 하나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눈에 띄는 조치 중에 하나로 집단여행 허용 국가에서 지금 대한민국이 아직도 제외되어 있는 상태인 것으로 보이는데 가급적이면 형평성의 차원에서라도 긍정적인 조치를 저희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씩 쌓이면서 결국은 한중 간의 경제협력에 약간의 심리적 장애 요인으로 현실적 장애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각별한 대응 방안이랄까 대책을 본국에 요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에 싱하이밍 주중대사는 우리는 이웃인데 이웃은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웃은 싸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30년 전에 우리는 싸우지 말자, 이데올로기 그거는 놔두고 우리는 이웃으로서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결심했는데 이제 국제정세 조금 변화하더라도 그 초심을 살려서 미래를 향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관심한 그런 사항에 대해서 저희들은 많이 염려해서 그렇게 반영하겠습니다. 라고 발언하지요.
자, 지난 6월 중국은 자국민의 해외 단체 여행 허용국가 목록에서 한국을 제외시켰고, 이어 3월에도 동남아시아와 남미까지 포함되었으나 한국은 또 제외시켰지요. 자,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이것을 지적하고 요구한 것인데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이재명 스타일이 나온다 이겁니다. 분명 이번 회동의 결과물이 어떤 것인가를 따졌을 것이고, 즉 단지 먹고 마시고 노래하고 기타 선물 받는 그런 호구적 만남 말고 말입니다. 더불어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가 있지요. 이재명 대표와 시하이밍 중국 대사와의 회동을 바로 지난 5월에 통보된 중국의 사불가론 측면에서 보면 매우 흥미롭습니다. 지난 5월 한겨레는 단독 중국 윤석열 정부의 4대 불가 통보 추가 갈등 위험 라는 제목의 보도를 내는데, 내용은 중국 정부가 한국의 대만 문제에 개입하거나 미국, 일본의 중국 봉쇄에 깊이 동참하지 말라는 금지선을 제시했다는데, 첫째 항목은 대만 문제와 관련해 하나의 중국 원칙 존중이라는 1992년 한중수교의 근본 정신을 훼손하지 말라. 둘째 항목은 친미 친일 일변도 반대는 한미일 3국 군사동맹 반대이자 대중국 봉쇄 전략을 취하는 미국과 일본에 동참해 중국 적대시 전략을 취하지 마라. 셋째, 한중 관계의 긴장이 지속되면 고위급 교류, 특히 시진핑 주석 방한은 불가하다는 것. 넷째, 중국은 악화한 정세 속에서 한국의 대북 주도권 행사는 불가하다는 것. 이는 특히 북한 핵미사일 문제를 포함해 남북관계에서 중국의 협조를 기대하지 말라는 수준을 넘어서는 언급인 것이고, 중국의 협조 없이 윤석열 정부는 한반도 문제에서 아무것도 얻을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한 셈이다 이거지요. 자, 그런데 이 네 가지 불가론이 이재명 대표에 의해 저절로 거론되게 되는데, 이재명 대표는 중국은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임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하나의 중국을 지지하듯 중국도 한반도 평화 정책을 지지하는 것으로 안다는 기막힌 발언을 하면서 4대 불가론 중 첫 번째 대만 문제와 네 번째 북한 문제를 엮어버리지요. 이어 일본 후쿠시마 공동대응을 이끌어냈으니 두 번째 항목도 거론이 된 것이고, 세 번째 불가, 즉 한중관계 긴장 지속을 고위급 교류가 아닌 서민들, 국민들의 왕래를 통해 풀 수 있다는 이재명식의 법을 보여준다 이겁니다. 즉 한국을 집단여행국에서 배제하지 말라는 것과 세 번째 불가론을 엮어버리는 기막힌 수가 나왔다 이거지요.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의 회동으로 이 사불가론은 모두 허용론이 되는 기막힌 외교술이 나온 거지요. 이것이 이재명식의 실용외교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외교의 신적 역량을 펼쳐낼 수 있었던 것인데 1년 만에 대한민국 외교가 호구로 바뀌어버린 것에 가슴에선 천불이 올라온다 이겁니다. 급기야 다음과 같은 사태까지 왔다 이거지요.
신장식 변호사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는 작년 12월 26일 국가안전보장전략, 국가방위전략, 방위력 정비계획 등 안보 관련 3대 핵심 문서를 개정 발표했습니다. 일본은 이 문서에 적기지 공격 능력의 보유와 방위비의 대폭 확대를 명시하는 동시에 일본의 고유 영토인 다케시마 영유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의연하고 끈질기게 노력한다는 강한 표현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지난 5월 초 방한했을 때 우원식 의원이 교류 영토 다케시마라는 표현을 개정해야 한다는 요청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오늘 김태효 대통령실 국가안보실 1차장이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을 브리핑했습니다. 그런데 110쪽에 달하는 이 문서 어디에도 독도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전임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는 국가안보 전략에 일본의 부당한 독도 영유권 주장과 역사 왜곡 문제에 단호히 대처한다라고 직접 적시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에서 독도가 사라졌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 전략 문서에는 어두운 과거의 역사를 외면하지 않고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대한다면 한일 양국이 당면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대목이 있을 뿐 독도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66조 제2항 대통령은 국가의 독립, 영토의 보전, 국가의 계속성과 헌법을 수호할 책무를 진다. 독도도 그를 수호할 대통령의 책무도 실종된 2023년 6월 8일 대한민국의 오늘이었습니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이러니 총선도 멀지요. 어떻게든 공정권을 최대한 빨리 끌어내려야 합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